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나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내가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도다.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아니, 않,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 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내가 마음을 정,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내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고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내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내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어, 욥의 세 번째 친구 소발이 욥을 향하여 이제 변론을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세 번째 욥의 친구입니다. 소발이 대답하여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서 또 친구들을 향하여 이제 뭐라고 그럴까, 변명, 변론하고 있는 장면인 거죠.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없다. 그런데 하나님이 애매하게 나를 어, 환난 가운데 두시고 나를 이렇게 곤경 가운데 두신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 이제 욥의 말이 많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욥이 네가 말이 너무 많아 이렇게 말하고 있고, 그 말을 많이 한 사람들은 실수, 그 말하는 중에 실수가 있어. 네가 지금까지 너는 네가 애매하게 하나님으로부터 곤경을 공격을 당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네 안에 또 다른 죄가 될 수도 있어. 이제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말하죠. 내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라고 말하지만, 네가 깨끗하다고 말하는, 나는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조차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기억하지 못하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네가 기억을 못하는 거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죄가 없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맞는 말이죠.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소발의 이야기가 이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어지는데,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어떻게 측량할 수 있고 전능자를 어떻게 완전히 알 수 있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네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이 죽은 자들이 가는 스올보다 깊은 곳에 계신 하나님을 네가 어찌 안다고 말할 수 있느냐. 감히 네가 하나님과 변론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내가 죄를 지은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 무죄한 자로 서 있는데 나를 공격하시고 나를 이렇게 심판을 당한 자처럼 세상의 비웃거리가 되게 하십니까? 나를 왜 고통 가운데 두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감히 이렇게 질문하고 또 그렇게 대들듯이 너희 마음을 그렇게 막 토로해낼 수 있겠느냐. 네가 쏟아내는 그 모든 말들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너의 죄, 너의 부족함을 증명하는 것들이 될 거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소발이 욥을 향하여 권면하는 거죠. 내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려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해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 이제 세 친구들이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욥의 고난의 원인을 욥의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자신들이 그 지식을 얻게 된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지식을 얻게 되어지는 어, 이제 계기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씩 다르게 말하고 있지만, 결국은 인과응보, 인과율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네가 고난을 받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돌이키고 이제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얼굴을 들게 해주실 것이고 두려움이 없을 것이고 네가 이제 환난을 잊을 것이다. 네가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욥이, 욥의 어떤 항변처럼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막 이 정도의 고난을 받을 만큼 큰 죄를 지은 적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어, 이 <clears throat> 친구들이 계속적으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죄 때문이니 고백해라. 그리고 어, 크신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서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소발은 하나님의 크심과 지혜의 오묘함을 언급하며 욥에게 마음을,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죄를 고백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얻으라 라고 말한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매일 성경의 묵상 나눔입니다. 소발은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는 욥을 오히려 말이 많고 어리석은 사람으로 매도합니다. 또 그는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측량할 수 없는 지혜의 오묘함을 강조하며 보응의 원리에 도전하는 욥을 책망합니다. 심지어 욥이 받는 고난은 그가 지은 죄에 비해 가볍다라고 말하면서 더 심하게 받을 벌을 적게 받았으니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소발의 결론은 욥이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으니 불평하지 말고 자신의 숨겨진 죄가 무엇인지 자신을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소발은 하나님의 오묘하신 지혜와 광대하신 지식을 강조하면서 정작 자신은 좁은 인과응보의 인과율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각은 크고 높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지혜를 향해 열려 있습니까? 소발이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숨은 죄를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재판정에 세우시면 그 지혜로 숨겨진 모든 악행을 찾아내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다 알고 계시니 미련하게 숨기지 말라는 욥을 향한 책망이기도 합니다. 소발의 말은 다른 친구들처럼 진리의 반쪽만을 담고 있음을 우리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적 지혜는 죄를 찾는 데만 동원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데서 하나님의 지혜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까닭없이 고난을 당한다면 내 짧은 식견으로 섣불리 결혼, 결론을 내리지 말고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며 숨겨진 고난의 의미를 찾아갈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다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소발 역시 욥에게 회개를 이야기하며 회개하여 다시 향하여 손을 들되 죄악을 멀리하며 불의가 자신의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회개한다면 두려움과 환난에 대한 기억에서 놓일 것이고 빛과 희망 속에서 안식을 누릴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불의한 자에게는 그의 말처럼 회개가 희망이 되는 길이지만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에 처한 욥에게는 답이 아니라 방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고난을 바로 죄와 연결시키는 지나치게 단순화된 인과율의 발상을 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오묘하심과 전능자의 능력을 어찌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머리로 알고 고백하는 것과 가슴으로 느끼며 행동하는 것 사이에 너무나 큰 간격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자주 허탄한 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또 잘못 표현하며 다른 이들이 하나님을 오해하게 하는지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항상 주께 열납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겸손하게 하나님 그 전능자 앞에 섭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또 내 믿음으로 신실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